안녕하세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선생님은 유치부 율동 선생님 노현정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영상으로도 하나님께 기쁜 찬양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날 준비 됐나요? 네, 우리 그러면 같이 일어나서 찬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싱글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 기쁨이 넘쳐요 웃음이 넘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싱글싱글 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 벙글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싱글싱글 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 벙글 기쁨이 넘쳐요 웃음이 넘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어요. 포도송이 꿀보다 달콤하지요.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가까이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이요 구원의 길 환하게 비춰주지요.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가까이 말씀대로 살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 사랑해 주셔서 건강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온 세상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천국으로 먼저 보낸 분들도 계세요. 하나님, 빨리 코로나십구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이 모두 교회 가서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기쁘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스러운교회 담임 목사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 일 하실 때 늘 옆에서 함께 해주세요. 우리 유치부 유아부 지도선생님, 부장선생님, 반 담임선생님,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유치부 유아부 모든 친구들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지내다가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사랑스러운 우리 교회에 모두 모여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은 모이지 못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주 아주 큰 성 앞에 동물 친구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들어볼까요? 아주 아주 큰 성 앞에 동물 친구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애들아, 애들아, 너희들 저 큰 성에 들어가 봤어? 저 성 너머에는 아주 아름다운 나라가 있대. 난 꼭 가보고 싶은데 못 가봤어.
토끼야, 너는 점프 선수잖아.
그래, 너도 알다시피 나는 깡총 뛸 수 있잖아. 그런데 저 성은 너무 높아서 아무리 뛰어도 저 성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 아, 괜히 엉덩방아만 찧었어.
하, 그랬구나. 나도 웬만한 벽들은 이 튼튼한 이빨로 구멍을 낼 수 있는데 나 한번 그래봤다가 이빨 다 부러질 뻔했어.
그때 두더지가 말했어요.
너희들도 그런 거야? 난 땅코파기 선수잖아. 내가 땅을 파서 저 성 안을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파고 파도 단단한 벽 같은 게 가로막고 있어서 나도 실패했어.
도대체 저 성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걸까?
너희들도 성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나는 엄청나게 큰 목소리를 가지고 있단다. 내가 짖으면 지진 난 것 같다고 모두들 이야기하지. 나도 저 성에 누가 사는지 보려고 망망망망 짖어봤지만 아, 흔들리기는커녕 목만 쉬어버렸어. 저 성은 끄떡도 안 해.
맞아. 나는 느릿느릿 거북이지만 무엇이든 최선을 다한단다. 하지만 이 성은 아무리 가도 끝이 보이지 않아서 아, 다시 돌아왔어. 도대체 저 성 안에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도대체 저 성 안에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친구들, 동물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저 성에 대해서 어, 잘 들어봤나요? 오늘은 저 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려고 해요. 이 성은 아무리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 이름은 재라고 하는 단단하고 큰 성이랍니다. 재가 가로막혀서 점프를 잘하는 토끼도, 무엇이든지 갉아먹는 생쥐도, 땅굴파기 선수 두더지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성을 넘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재가 없으신 누군가가 다리를 놓아주면 돼요. 누가 해줘야 하나요? 네, 그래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이 성을 넘을 수 있는 다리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아기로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손잡은 친구들만이 이 성을 넘어 아름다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성 너머 아름다운 나라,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복음, 바로 예수님의 구원만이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답니다. 죄악의 크고 단단한 성이 놓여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우리가 밥을 먹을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외로울 때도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도 아플 때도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배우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더 많이 자라길 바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으리로다. 구원을 얻으리로다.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은 온라인으로 해도 되고요. 교회에 올 때에 가방에 모아서 가지고 오면 돼요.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유아부 간사님이에요. 유치부 간사님과 함께 오늘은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지만 어, 우리 교회에서 빨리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빨리빨리 우리 친구들 만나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지난 주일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 사진으로 보내왔어요. 우리 같이 친구들 칭찬해요.
내 예쁜 눈, 내 예쁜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예쁜 눈, 예쁜 코, 지으셨죠.
내 예쁜 입, 내 모든
예쁜 입, 호흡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내 멋진 눈, 내 멋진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멋진 눈, 멋진 코, 지으셨죠.
내 멋진 입, 내 모든
멋진 입, 호흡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나, 너, 우리를 누구보다도 특별하게 그의 손가락 창조하셨네. 내 예쁜 눈, 내 예쁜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예쁜 눈, 예쁜 코, 지으셨죠.
내 예쁜 입, 내 모든
예쁜 입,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같이 칭찬의 박수 짝짝짝. 너무 잘했어요. 이번 주일도 사진 예쁘게 찍어서 예배드리는 모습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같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교회 나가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렸지만 정성껏 마음 모아드린 우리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줄 믿어요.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또 정성껏 마음 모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요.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쓰여질 축복된 예물 되게 해주세요. 드려진 예물 제목 제목마다 열매 맺게 해주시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으며 머리 숙여 예배드린 모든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에게 주님의 축복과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안녕!
유치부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이사오나이다. 아멘.
안녕, 야구반 친구들, 야구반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 코로나십구 빨리 없어지게 우리 같이 기도해요. 영상 예배 잘 드리고 교회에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너무 보고 싶어요. 교회에서 빨리 만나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모세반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지금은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어요. 안녕.
안녕, 이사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사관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만나지 못해서 너무너무 속상해요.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다시 만나기 전까지 영상 예배 꼭 잘 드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빨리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건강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어요? 마스크 꼭 끼고 손 깨끗이 씻고 우리 건강하게 유치부에서 만나요.